안녕하십니까. 영어 강사 데니입니다. 올 한 해 참 다사다난한 일이 많았습니다. 1월 벽두부터 <laughs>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사람 많이 고생하고 있었는데 벌써 5월하고도 하순이 되었군요. 그래도 이 계절의 여왕 5월 되고 보니까 많이 화사해지고 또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도 많이 힘을 내시고 이제 고3 학생들도 이제 등교를 했으니까 좀 더 공부하는데 열심히 매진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좀 많이 일이 많고 바빠가지고 규칙적으로 이 단어 학습법을 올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17번째 phrasal verb 17번째, 지금부터는 A부터 Z까지 나오는 동사들 중에서 구동사, 그러니까 phrasal verb로 사용되는 것 중에 자주 사용되는 것, 모든 걸 다 다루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자주 사용되는 것을 중심으로 꼭 알아야 되는 거, 그런 거 중심으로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17번째로 오늘은 account하고 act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account는 account for, account for 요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ccount for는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느냐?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은 설명하다, 설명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Explain의 뜻이거나 아니면 해명하다 또는 어떤 이유가 되다 라고 이야기하는 account for 요 예문을 통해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설명하다는 뜻이 있다는 것 첫 번째 알아두셔야 됩니다. Account의 개념 잘 알아두시고 Eddie was always prepared to account for his actions. 자, 에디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할 준비가 되어 있냐고요? Account for his actions. 그의 행동을 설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account for 하면 어떤 행동이나 어떤 말이나 어떤 있었던 사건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설명하다라는 의미가 주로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볼까요? The bad weather may have accounted for the small crowd in the opening game of the pro baseball season.
자, 여기서 may have accounted for 하면 과거의 추측입니다. 그러니까 설명될 수 있을 것이다. 설명되었을 수 있을 것이다. 나쁜 날씨가 무엇을 설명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ccount for the small crowd, 관중, 적은 관중들을 설명할 수 있을 것이다. In the opening game of the pro baseball seasons. 야구, 프로야구 개막 경기예요. 프로야구 개막 경기에 나쁜 날씨 때문에 많은 관객들이 오지 않은 것에 대해 설명이 될 것이다 라는 의미로 그 이유가 이렇게 설명이 된다. 그죠? Bad weather가 원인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account for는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거. 두 번째 한번 봅시다. 두 번째로 자, account for는 차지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공간을 차지하다 또는 비율을 차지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occupy의 뜻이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어떤 일정한 공간 또는 비율을 차지하다. 1번하고는 완전히 좀 다른 내용이죠. 어떤 걸 설명하다라는 것이 되는데 어떤 의미에서 비율이나 공간을 설명한다는 뉘앙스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말에서는 그 정도, 어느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좋겠어요. 자, 그래서 예문을 볼까요? The phones account for a fifth of Korea export. Account for는 차지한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전화기가, cell phone이겠죠. 전화기가 한국 수출품의 5분의 1을 차지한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죠? 뭐 어떤 것이 어느 만큼 차지한다. 이게 분수 또는 퍼센트 써도 됩니다. 10% of Korea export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한국 수출품의 5분의 1을 차지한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차지한다 또는 공간 비율, 여기서는 비율인데 어떤 공간을 점유하다, 차지하다 이런 의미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하나 또 볼까요? 그 다음 보니까 확인하다는 뜻이 있어요. 소재를 확인하다. 아, 누가 어디에 있다. 위치를 파악하다. 그걸 확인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디 있는지 소재 파악을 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예문 볼까요? All passengers in that plane have accounted for. Have accounted for. 이건 설명하다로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어디에 있는지 모든 승객들이 설명이 되었다라고 이해하면 좀 이해가 잘 안 되잖아. 그죠? 그 비행기에 탑승했던 모든 승객들은, 그죠? 어디 있는지 소재가 파악이 되었다. 그죠? 확인되었다. 소재 파악을 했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act에 대해서 봅시다. Act. 두 번째로 act란 동사. Act는 행동하다라는 뜻이죠. Act는 행동하다는 의미에서 다른 부사나 아니면 전치사하고 같이 사용이 돼가지고 어떤 의미를 사용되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ct가 일단 act on 또는 act upon 이렇게 사용됩니다. Act on이 붙거나 act upon이 붙습니다. On이라는 것은 전치사일 때는 어떤 표면 위에 붙어 있는, 그죠? 벽 위에, 천정에 뭐 이렇게 어디에 접촉해 있는 그런 뉘앙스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on이었어요. 그러니까 act, 그것에 행동하다라는 의미가 되니까 그 의미가 첫 번째, 뭐뭐에 따라서 행동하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떤 충고나 어떤 정보에 따라서 그것과 부합하는 행동을 하다, 그죠? 그대로 하다라는 의미가 주로 act on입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예문으로 act on에 Eddie is acting on his father's advice. Eddie is acting on. 에디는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빠의 아버지의 충고에 따라 행동하고 있습니다. 충고에 맞추어 행동하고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Act on이라는 의미 아시겠죠? 어떤 정보나 어떤 충고에 따라서 그대로 행동에 옮기고 있는 그런 의미가 act on이라는 뜻입니다. Act on. 여기 act on 말고 그 act라는 단어 중에 그 다른 부사 전치사 이걸 공부하기 전에 요 표현을 한번 알아봅시다. 요 표현으로 act age란 말이 있어요. Act age. 여기 act one's age라고 보통 쓰는데 누구의 나이에 맞게 행동하다라는 뜻으로 나이 값을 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때는 전치사나 부사 안 씁니다. 그냥 act one's age라고 그대로 쓰면 돼요. 그래서 나이 값에 그런 뜻으로 쓰입니다. 예문을 한번 볼까요? 예문 보니까 Sally didn't like him. 셀리는 그를 좋아하지 않는다, 않았다. Because, 왜? 왜냐면 he didn't act his age. Act his age. 그는 나이 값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이 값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셀리는 그를 좋아하지 않았다. 그죠? 나이 값이 중요합니다. 나이에 맞게 행동하는 것을 at one's age라고 합니다. 알겠죠? At one's age. 이렇게 많이 쓰니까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Sally didn't like him because he didn't act his age. Act his age. 이렇게 쓰면 되겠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act, 뭐뭐에 따라서 act on, 뭐뭐에 따라서 행동하다라는 거 하고 act one's age, act his age, 그의 나이 값을 하다, 하지 못하다, didn't act his age, 나이 값을 하지 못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act에 다른 부사, 전치사 이런 걸 붙여볼 텐데 act up 이라는 거 봅시다. Act up. Up 이런 위로라는 뜻입니다. 위로, 그죠? 방향을 나타내는 부사, 위로 이런 뜻이야. Act up. 이 의미가 무슨 의미를 갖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Act up은 첫 번째, 제 기능을 못하다 이런 뜻입니다. 제 기능을 못하다, 말을 안 듣는다 이런 뜻으로 behave, 행동하는데 in a troublesome way, troublesome, 문제를 일으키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제 기능을 못하는 거야. 알겠죠? 또는 뭔가가 말을 잘 안 들어. 그럴 때 쓰는 게 act up입니다. Act up. 그렇죠? Act on하고 좀 어감이 다르죠? Act up, act up. 이렇게. 자, 그러면 예문을 한번 통해서 읽어볼까요? 자, 그러면 I'm not sure what's wrong with my car. 내 차에 뭐가 문제가 있는지 나는 확실히 모르겠어. 그러나 the transmission is often acting up. Transmission, 그 변속기, 기아 변속기요. 그죠? 변속기가 is often acting up. 종종 말썽이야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말썽이라는 얘기는 제대로 말을 듣지 않아. 그러니까 변속을 하는데 이게 제대로 변속되지 않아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죠? 여기서 up이 가지는 의미가 무슨 의미냐? Up이 가진 의미가 abnormally야. Abnormally. 비정상적으로 행동해 이런 뉘앙스입니다. 그러니까 제 기능을 못한다라는 얘기는 정상적인 기능에서 벗어난 행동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벗어나서 작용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으니까 acting up 할 때 up의 의미가 이제 위로라는 의미를 좀 더 추상적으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냥 위로 일어서다라는 위의 방향 그런 의미보다는, 그죠? 비정상적인 그런 뉘앙스로, 원래는 그냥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acting up 위쪽으로 올라갔어요. 그죠? 그러니까 비정상적으로 행동했다라는 의미가 act up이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거. 이때는 up이 뉘앙스가 조금 의미가 다르게 쓰였다는 거 주의해서 염두에 두고 읽어보시면 act up 하면 제대로 작용하지 않는다. 그죠? 말썽 부린다. 이런 뉘앙스로 쓰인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abnormally의 의미가 된다는 거 그렇게 알아두시고, 자, 이제 두 번째 뜻을 봅시다. 두 번째 뜻을 보니까 버릇없이 굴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어른이든 애든 간에 정상적으로 해야 될 행동에서 벗어나서 행동하는 것을 act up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up이란 말이 비정상적이다라는 <clears throat> abnormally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게 분명하죠. 그죠? 버릇없이 굴다. 그죠? 그러니까 영어로는 make somebody annoyed by behaving badly. Behaving badly. 그죠? 이 뭡니까? 나쁘게 행동하게 함으로써 누군가를 짜증나게 <laughs> 만드는 겁니다. 화나게 만들거나 짜증나게 만드는 거. 또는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trying to get pay attention. 그죠? Trying to get attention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관심을 끌려고, 관심을 끌 목적으로, 그죠? 누군가를 짜증나게 만드는 거, 버릇없이 구는 거. 뭐 애들은 그럴 경우도 있지만 버릇없이 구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걸 때 전부 다 act up 이라고 씁니다. Act up. 그때 up도 아까 말한 것처럼 up의 의미가 좀 비정상적으로 행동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예문을 통해서 볼까요? 자, 예문. I'm sorry my children were acting up again <laughs> at school. 아, 다시 학교에서 버릇없이 굴어서 죄송합니다. 야, 아이들이 학교에서 버릇없이 굴면, 말썽 피우면 좀 곤란하죠, 부모님들이. I'm sorry. 사과하고 있습니다. My children were acting up again. Acting up again. 또다시, 다시 버릇없이 굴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라고 사과를 하고 있군요. 자, 여기 오늘 account하고 act 요 두 가지를 했습니다. Account for, account for 하고 act on, act up, act up 요거 하고 세 가지네요. 그러니까 세 개의 단어, 세 개의 phrasal verb를 공부했습니다. 자, 우리 acting up 하지 말고, 알겠죠? Acting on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행동에 대해서 account for 할 수 있겠죠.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생각을 그렇게 엮어가지고 문장을 만들어서 암기를 하셔도 좋습니다. 아, 괜찮은 방법이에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다른 단어들과 함께 phrasal verb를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